국가적인 재해 방지와 위기관리 체계를 더욱 철저히 세우자.
태풍 피해로부터 농작물을 철저히 보호하자.
태풍 육 호에 의한 센바람, 폭우, 많은 비, 해일, 해상경보가 발령된 데 맞게 지금 인민경제의 모든 부문 모든 단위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자연의 광란으로부터 인민의 생명안전을 지키고 당의 경제정책을 철저히 담보할 비상한 각오를 안고 고도의 긴장성을 견지하면서 태풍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더욱 철저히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농업부문 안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관개 구조물 보수와 강하천 바닥 파기, 논밭 물도랑치기, 배수체계 가동 적용을 전반적으로 려해하고 적실한 대책을 세우는 사업에 보다 큰 힘을 놓고 있습니다.
현재 논 생육 상태를 보면 이 이삭피기가 거의 끝나고 물알 드는 시기인데 이때 태풍 피해를 받아서 무너지거나 물에 잠기면 그야말로 입니다. 당장 태풍 육 호가 들이닥친 데 맞게 태풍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요소는 무엇인가, 허점은 무엇인가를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해당한 대책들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배수로 깊이를 정전보다 오십 내지 칠십 더 깊이 파서 물이 쭉쭉 빠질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지대가 낮아서 그러니까 물에 잠길 수 있는 논이 여러 정도 되는데 그에 맞게 가설 양수기들을 또 설치하고 비가 많이 와도 논이 물이 잠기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신의주시 속하농장에서 물빼기 시설들을 어느 때든지 가동시켜 큰 물에 의한 농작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만단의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배수로치기와 배수 양수 설비 보강을 진행한 데 이어 농장에서는 강냉이 밭둘레에 새끼줄을 치면서 여러 개체 묶어주기도 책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 자란 강냉이가 제일 큰 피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개체 묶어주기와 강냉이 꾀꼬리 꽂아주기, 새끼줄치기에 기본 역량을 집중했습니다. 폭우가 내려도 논뼈들이 침수지 않게 빗물이 쭉쭉 빠질 수 있게 지금 물길 가시를 진행하고 양수장들이 망가질 수 있도록 양수 설비들의 재점검을 선행하고 있습니다. 종방산을 끼고 있는 조건에서 산골짜기 물에 의해 농작물이 침수될 수 있으므로 종방천 제방들을 다시 한번 재보수하는 작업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농장에서는 논물 빼기를 전면적으로 진행하고 침수구역들의 이동식 양수기들을 전개해가지고 배수 능력을 훨씬 높였습니다. 깡냉이 밭도 사회물도랑치기를 진행하면서 여러 개체 묶어주기와 새끼줄을 진행하는 것을 비롯해서 현재 침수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력공업 부문에서 최대로 각성하여 전력공급 계통들을 보호하기 위한 철저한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태풍 경보를 받은 즉시 협의를 열고 변전 설비들의 태풍에 피해가 없도록 모든 대책을 빈틈없이 해나가고 있습니다. 우선 많은 비가 오면 벼락에 의한 피해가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피뢰기 비롯한 보호설비들이 절연 저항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구역 안에 우리 농장들이 많습니다. 많은 비가 오면 배수 설비들이 만가동을 하기 때문에 송배전 선로 상태도 알아보면서 선로에 가까운 나무가지도 쳐주는 등 농업 부분에 대한 전력보장 사업에 특별히 큰 힘을 넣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태풍 육 호에 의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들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철탑과 전주, 변전 설비들과 송전선들에 대한 점검을 책임적으로 하는 것과 함께 농업 부문에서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모든 역량과 수단을 총집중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하북성에서 큰 물 피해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큰 물 및 가물 방지 지휘부가 밝힌 데 의하면 무더기 비의 영향으로 성적으로 이백이십이만 이천구백 명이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버정시의 전역에서 평균 삼백오십삼 점 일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으며 오일 열두 시 현재 시적으로 열 명이 사망하고 열여덟 명이 행방불명됐으며 육십칠만 칠천 명이 긴급 소개됐다고 합니다. 또한 일만 천칠백삼십이여 칸의 산림방이 파괴되고 칠만 구천 헥타르의 면적에 심은 농작물이 못쓰게 됐다고 합니다.
최근 기온 상승으로 미국의 알래스카 주에서 많은 빙하가 녹아내렸습니다. 오일 주의 한 빙하 호수의 얼음뚝이 붕괴되면서 물이 강으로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큰 물이나 산림집들이 무너지고 도로들이 침수됐으며 사람들이 대피하지 않으면 안 됐다고 합니다. 강 하류에 있는 호수의 수위는 이천십육 년 기록했던 최고 수위보다 구십일 센티미터나 높아져 여러 지역에 대피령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기상학자들은 기후변화로 고산지대 빙하가 빠르게 녹고 있다고 하면서 세계적으로 천오백만 명이 빙하 붕괴에 의한 큰 물 위험에 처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얼마 전 이탈리아의 고고학자들이 폼페이 유적에 대한 발굴 과정에 새로운 유적 유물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발견된 유적 유물들에는 여러 칸의 살림방들과 부엌세간, 사당들이 있으며 벽체에 그려진 각이한 그림들도 있다고 합니다. 폼페이는 지금으로부터 이천여 년 전에 베주비오 화산이 분출되면서 화산재에 묻혔던 거대 도시로서 아직까지도 도시 전체의 삼분의 일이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폼페이 유적에 대한 구체적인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 앞으로도 이곳에 대한 발굴 사업을 계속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제축구연맹 이천이십삼 년 여자 월드컵 경기대회 십육 강자전 소식입니다. 먼저 프랑스팀과 마로코팀 사이 경기입니다. 두 팀의 조별연맹전 성적을 보면 프랑스팀은 육 조에서 일 위, 마로코팀은 팔 조에서 이 위로 십육 강자전에 올라왔습니다. 경기 시간 십오 분경 프랑스팀에서 첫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선제골을 기록한 프랑스팀은 경기 시간 이십 분경과 이십삼 분경 연속 두 골이나 더 넣었습니다. 유월 현재 세계 국가 여자 축구팀 순위 오 위에 있는 프랑스팀은 월드컵 경기대회 이번까지 다섯 번째로 참가했다고 합니다. 경기 시간 칠십 분경 프랑스팀에서 구 번 선수가 또 한 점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경기에서는 프랑스팀이 사 대 영으로 마로코팀을 이기고 준준결승 경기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계속해서 콜롬비아 팀과 저메이커 팀 사이 경기입니다. 두 팀의 조별연맹전 성적을 보면 콜롬비아 팀은 팔 조에서 일 위, 저메이커 팀은 육 조에서 이 위로 십육 강자전에 올라왔습니다. 콜롬비아 팀은 앞서 진행된 조별연맹전에서 이중 여자 월드컵 보유팀인 도이출란드 팀을 이김으로써 축구 전문가들과 애호가들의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경기 시간 오십일 분경 콜롬비아 팀에서 십일 번 선수가 득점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후 더 이상 득점이 나지 않아서 결국 이 경기에서는 일 대 영으로 콜롬비아 팀이 저메이커 팀을 이기고 처음으로 팔 강자전 진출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태풍 육 호의 영향으로 해서 동해안 지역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하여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됐습니다. 고성과 통천, 안변, 문촌, 원산에서 폭우가 내렸는데 특히 고성에선 열다섯 시부터 열여섯 시까지 한 시간 동안에 구십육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폭우가 내렸습니다. 강원도의 여러 지역과 피원에선 초당 십 미터 이상의 센바람이 불었고 특히 창도와 고성, 안변에서는 초당 십오 미터의 강풍이 불었습니다. 도별 평균 강수량을 보면은 강원도와 함경남북도, 라선시에서 평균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렸는데 특히 그중 강수량이 많은 강원도의 고성에선 이백구십 밀리미터, 통천과 문촌, 원산에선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현재 태풍 육 호는 개성시로부터 남동쪽으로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남강원도 원주시 부근에서 북서쪽으로 시간당 삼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태풍은 북서쪽으로 이동해서 십 일 밤에, 예, 오늘 밤에 경기도를 통과한 후 십일 일에는 황해북도와 평안남도를 거쳐서 평안북도 부근으로 이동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기온은 이십팔 도로서 평년보다 삼 도, 어제보다는 육 도 낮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사 도였습니다. 오늘 밤에 전반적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태풍 육 호의 영향으로 해서 평안북도에서 대체로 흐려서 한때 비가 내리고 자강도와 량강도의 북부 지역에선 때때로 비가 내린 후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예견되는 강수량은 동해안과 강원도 내륙 지역, 황해 남북도 동부 지역과 개성시에서 오십 내지 백이십 밀리미터, 특히 촌내와 거원, 여독, 경성을 비롯한 함경남북도의 일부 지역과 라선시에선 백 내지 이백 밀리미터, 부분적으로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평양시와 평안남도 내륙, 황해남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삼십 내지 오십 밀리미터, 부분적으로는 칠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은 오 내지 삼십 밀리미터입니다. 오늘 밤과 내일 동해안 지역과 평양시, 평안남도, 황해남북도, 남포시, 그리고 개성시 일부 지역에서 초당 십 내지 십오 미터의 센바람이 불고 특히 고성과 리원, 명관을 비롯한 강원도, 함경남북도 바닷가의 일부 지역에선 초당 십오 미터 이상의 강풍도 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선 태풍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십 도 정도겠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중앙지방으로서 삼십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동풍이 오 내지 팔 미터로 불다가 남동풍이 팔 내지 십이 미터로 비교적 강하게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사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이십칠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북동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오전까지 때때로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혜산시 북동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오전까지 때때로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강계시 북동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오전까지 때때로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청진시 북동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비교적 강하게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함흥시 북동풍이 십 내지 십오 미터로 강하게 불다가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원산시 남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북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새벽부터 대체로 흐려서 오후와 밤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평성시 북동풍이 오 내지 팔 미터로 불다가 남동풍이 팔 내지 십이 미터로 비교적 강하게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북동풍이 오 내지 팔 미터로 불다가 남동풍이 팔 내지 십이 미터로 비교적 강하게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팔 내지 십이 미터로 비교적 강하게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팔 내지 십이 미터로 비교적 강하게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에서 중급경보, 조선서해에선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조선동해에서는 남풍이 십오 내지 이십 미터로 매우 강하게 불다가 오전부터 십 내지 십오 미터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이 내지 오 미터로 매우 높겠으며 비가 내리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북서풍이 십 내지 십오 미터로 강하게 불다가 오후부터 남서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이 내지 삼 미터로 높다가 영 점 오 내지 이 미터로 일겠으며 비가 내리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에서는 남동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다가 오후부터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남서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다가 오후부터 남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해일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오전까지 강원도, 함경남도, 함경북도 김책시의 해안에서 칠십 내지 백 센티미터의 해일이 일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
현재 태풍 육 호의 영향으로 동해안 지역과 여러 내륙 지역들에서 계속 비와 소낙비가 내리고 특히 강원도의 북부적 지역에서는 폭우도 내리고 있습니다. 안변군에서 현재 관측된 강수량은 백사 밀리미터이며 특히 열일곱 시부터 열여덟 시까지 한 시간 동안에만도 삼십구 점 육 밀리미터의 폭우가 관측됐습니다. 현재 초당 십칠 미터의 강풍도 불고 있습니다. 통천군에서는 현재까지 백사십이 밀리미터의 비 내림량이 관측됐습니다. 바람은 초당 십오 미터로 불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원산시입니다. 예, 시간이 감에 따라서 여기 원산시가 태풍 육 호의 영향을 점차 세게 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인지 예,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폭우가 쏟아져 내리고 예, 그로 인해서 이렇게 그 시내 일부 도로들이 물에 잠기기 시작했습니다. 파랑새길은 북동풍이 십이 미터 정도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함흥시에서는 현재 삼십삼 밀리미터, 홍원군에서는 사십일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습니다. 화대와 지역들에서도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라선시에서도 현재 계속 비가 내리고 있는데 삼십삼 밀리미터의 비 내림량이 관측됐습니다.